뒤에 일단 지구랑 달 그림이. 원어스니까 지구는 필요할 것 같아. 달은 왜 있는 거죠?
저희 팬분들 이름이 투문이라고 세계관을 말씀드리기 전에 역대 앨범들이 있어요. 이게 각각 빛, 시간, 공간의 의미를 담은 앨범인데요. 이 세 가지가 모이면 어떤 게 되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?
현재가 되지 않습니까?
굉장히 제가 생각지도 못한 답변이었어요. <laughs> 세계 3요소래요. 저희가 원어스의 색을 완성시키겠다. 이 다음에 Lived 앨범의 알파벳을 거꾸로 뒤집으면 뭐가 되죠?
데빌.
또 이 소름 돋는 기획도 저희 멋진 구부장
고학력자신가 봐요.
모델 출신이세요.
모델 출신이십니다. 모델 출신이세요.
이 Come Back Home 컨셉 필름에서 이 앨범 스토리에서 저희는 헬리오스에게 저주를 받은 인간을 사랑하는 군주였어요. 이제 뱀파이어가 돼서 저주를 받게 돼요. 저희에게도 엄청난 과몰입이 필요했습니다. 이제 여기서 중요해요. 세계관에 중요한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.
혹시 러브?
아닙니다.
힌트 좀 주세요.
아십니까?
죽느냐 사느냐 그거.
맞아요.
햄릿.
이제 인간을 사랑하는 뱀파이어로서 to be를 선택할 것이냐, not to be를 선택할 것이냐 라는 고민을 굉장히 다룬 내용이 바로 이 Lived 앨범의 To Be or Not to Be란 곡이었고, 그래서 저희가 무엇을 선택했느냐를 볼 수 있는 데빌 앨범에서 이제 인간을 저희는 사랑하지만 뱀파이어로서 인간의 미움을 받았던 저희는 그래도 뱀파이어지만 열심히 살아가겠다, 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겠다라는 메시지를 반박불가라는 곡을 통해 전달을 하게 됩니다. 이해를 하셨나요?
아직까지는 제가 지금 잘 따라가고 있어요.
끝이에요. <laughs> 굉장히 쉽죠?